멘레이키를 2픽에 꺼내면은 이제 뭔가를 보여줄 것 같긴 한데 저도 멘레이키를 쓰겠습니다. 그리고 미케츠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있는 식신들 목록 중에서는 코마츠마루랑 바쿠 그리고 봉황화 정도밖에는 아직은 미케츠를 완벽하게 봉쇄시킬 수 있는 방법이 그거밖에 없어요, 아직은.
神よ、我が仲間を光に導きたまえ。
그래서 그 세 개 중에 하나라도 있으시면은 상대방 미케츠가 나왔다, 그 중에 꼭 하나씩은 넣어주셔야 됩니다.
我らを照らしたみんな、私と一緒にお月見しようよ。
飛べ、私の小鳥たちよ。
これくらい大したことないわ。
飛べ、私の小鳥たちよ。
明治、早き。
상대방이 세이메이라서 곧 그걸 쓸 거예요. 얼령 수호를. 그것 때문에 저는 미케츠를 먼저 노려줄 겁니다.
眼中古神。
이러면 수호를 좀 더 맘 편하게 깰 수 있겠죠.
月の光よ、我らを照らしたまえ。
ここは私に任せて、心配ご無用です。
松ぼっくりくらえ。
飛べ、私の小鳥たちよ。なんて乱暴なこと。
ノッコン症状。
みんな、私と一緒にお月見しようよ。蝶の舞。
飛べ、私の小鳥 たちよ。
샤미센으로 쓰시는 분들도 있기는 한데 오로지 제 입장에서 샤미센을 만나면 좀 좋습니다. 상대하기가 까다롭지 않아서. 그리고 저렇게 두 명이나 자고 있는데 굳이 깨울 필요는 없겠죠?
これくらい大したことないわ。
그래서 그냥 안 자고 있는 친구들을 노려주시면
私の小鳥た ちよ。
月の光よ、我らを照らしたまえ。
됩니다.
神よ、我が仲間を 光で包みたまえ。
어차피 질풍이 돌기 때문에
明治、早く。
여기서 끝을 내시면 돼요.
なんて乱暴なこと。
みんな、私と一緒にお月見しようよ。当たらないよ。
なんて乱暴なこと。飛べ、私の小鳥たちよ。飛べ、私の小鳥たちよ。
그리고 생각난 김에 말씀드리는 건데,
飛べ、私の小鳥たちよ。
지장 니케가 좋아요? 아니면 샤미센? 멘레이키가 좋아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제가 드리는 답은 지장상 멘레이키가 가장 좋습니다.
私の小鳥たちよ。
왜 그러냐면
ノッコン症状。
지금처럼 상대방이 샤미센이고 저는 지장상일 때
月の光よ、我らを照らしたまえ。
제 멘레이키가 먼저 죽을 가능성보다 상대방 멘레이키가 죽을 가능성이 훨씬 높아요. 왜냐면 제 화조로는 상대를 때릴 수 있는데 상대방 화조로는 제 멘레이키를 죽일 수 없거든요. 일단은 이겼네요.